사람의 체온 36.5도씨. 여기에서 단 1도씨라도 체온이 올라가면 어떤 일이 생길까요? 바로 면역력이 높아지게 되는데요. 우리의 체온이 단 1도씨만 올라가게 돼도 외부에서 병균이 침입했을 때 저항하는 힘이 커져서 보다 건강해지는 것이죠. 따라서 우리는 체온을 올리기 위해 항상 노력을 해야 합니다. 우리 몸의 항상성을 유지해주는 중요한 역할을 하는 게 체온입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체온을 올릴 수 있을까요? 그 방법을 공개합니다. 우리가 하는 모든 활동은 우리의 몸을 차갑게 하거나 혹은 따뜻하게 만든다고 합니다. 이왕이면 건강을 위해 몸을 따뜻하게 해주는 활동을 하는 것이 좋겠죠. 그렇다면 우리의 체온을 올리기 위해 어떠한 활동을 하는 것이 좋을까요? 몸을 따뜻하게 만드는 활동. 그 첫 번째는 바로 따뜻한 물을 마시는 겁니다. 따뜻한 물을 자주 마셔 몸속부터 데워주는 게 좋다고 하네요. 그리고 두 번째는 배를 따뜻하게 하기. 복대나 핫팩으로 따뜻하게 하면 면역력이 향상된다고 하고요. 마지막 방법은 겹쳐입기입니다. 옷을 많이 껴입을수록 체온은 올라가기 때문이죠. 이렇게 우리의 몸을 따뜻하게 만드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이런 방법들을 적극 활용해서 운동 능력까지 향상시키는 분이 있다고 해서 찾아와 봤습니다. 한번 만나볼까요? 나와주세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와, 역시 운동하신 분이라 몸매가 너무 좋으신데요. 이렇게 체온을 올려서 운동이 더 잘 되는 방법을 쓰고 계신다고요?
네, 맞습니다.
뭔지 좀 알려주세요.
네, 바로 보여드릴게요. 제가 지금 착용하고 있는 벨트입니다.
무슨 때처럼 생긴 벨트인데요?
전원을 사용하지 않아도 자체적으로 발열이 되는 벨트입니다.
네, 이 벨트의 정체는 바로 체온을 올려주는 것. 전원을 연결하지 않고 이렇게 착용한 채로 있어도 자연스럽게 체온이 상승되는 결과를 가지고 옵니다. 인체에 유익한 따뜻한 열을 몸속에 전달해주기 때문에 운동선수에게도 도움이 된다네요. 이 벨트를 차고 난 후에 어떤 변화가 있으셨나요?
이 벨트를 착용한 지 한 3개월 정도 지났는데요. 착용하고 나서 몸을 풀게 되면 통증 완화에 도움이 되고 그리고 훨씬 더 몸이 잘 풀려서 좋은 것 같아요.
이처럼 인체에 유익한 열을 전달해주는 벨트, 도대체 어떤 곳에서 만든 것일까요? 그 궁금증을 풀어보기 위해 벨트를 개발한 분을 만나봤습니다. 제가 좀 전에 자체적으로 발열을 하는 벨트를 좀 보고 왔는데요. 어떤 벨트인지 소개 좀 해주세요.
네, 말 그대로 자체 발열 벨트라고 할 수 있는데요. 몸을 따뜻하게 해주면 우리 몸이 건강해진다는 건 모두 알고 계시잖아요. 근데 그 방법에 있어서 예전에는 전기 코드를 꽂는다든지 또는 뭐 전자레인지에 데운다든지 아니면 따뜻한 물에 뜨거운 물에 팩을 넣어서 다시 꺼내서 몸에 댄다든지 이런 번거로운 방법을 사실 썼거든요. 근데 이건 허리에 두르기만 해도 발열이 되는 열이 날 수 있는 그런 제품이라고 할 수 있어요.
자체적으로 발열한다.
굉장히 신기한데요. 그 원리가 어떻게 되나요?
최근에 발견되어서 주목받고 있는 2010년도 노벨 물리학상을 받은 그래핀의 원료가 되는 그라파이트, 그리고 게르마늄, 헤이 천연 융복합 추출물, 그리고 에너지 칩이 들어가 있어서 단순히 열만 내는 것이 아니고 우리 몸에 좋은 원적외선과 음이온을 우리 몸 속에 들어감으로 인해서 우리 몸의 건강 증진에 도움을 줄 수 있는 제품입니다.
전기 없이 자체 발열을 한다는 벨트, 정말 신기하죠? 그래서 저도 한번 착용해 보기로 했습니다. 맨살에 착용한 이후 약 10분에서 30분 전후로 열이 발생한다고 하는데요. 사람에 따라 이 발열 시간이 조금씩 다를 수 있다고 하니 잊지 말고 꼭 기억해 주세요. 벌써 제가 착용한 지 한 10분 정도밖에 안 된 것 같은데 뜨근뜨근해졌고요.
네.
이 열이 이제는 온몸으로 아마 전달이 되는 거겠죠?
너무 신기하죠? <laughs> 네네.
건강해지는 것 같은 기분이 막 드는데요?
네, 사실 허리벨트라고 해서 허리만 따뜻해질 것 같은데 그 허리에서부터 시작된 열이 우리 온몸 구석구석까지 따뜻하게 데워주니까 온몸을 따뜻하게 해줄 수 있는 그런 벨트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온몸을 따뜻하게 해주면요, 우리 몸의 면역력도 강화되고 그리고 그 에너지 칩이라는 게 우리 몸의 에너지를 전달시켜줌으로 인해서 우리 신체 각 기능이 제 역할을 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그런 기능을 하고 있어요.
그러면 허리 말고도 다른 곳에도 좀 도움이 되는 아이템이 있을까요?
처음에 저희가 사실은 허리벨트만 출시를 했었는데 고객분들이 착용하시고 나서 이 벨트 너무 좋다. 저는 손목이 아파요. 또 혹은 저는 발목이 안 좋아요. 이런 의견을 주셔서 저희가 손목 벨트, 또 거기에 맞는 발목 벨트, 그리고 요즘에 그 컴퓨터 많이 하시잖아요. 책상에 오래 앉아 계신 분도 계시고 또 스마트폰 많이 하셔서 목 디스크 이렇게 말씀 많이 하시는데 그런 분들에게 또 효과가 있는 어떤 목 벨트, 그리고 안대, 이렇게 보조 벨트가 또 따로 준비되어 있습니다.
전원을 사용하지 않고도 체온을 상승시켜주는 벨트. 건강을 챙기는 사람이라면 꼭 필요한 아이템인데요. 우리의 몸을 따뜻하게 유지해 여러분의 건강을 챙겨보세요.